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신약성경 백팔십칠 페이지 우리 일 절부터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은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이번 한 주간 붙잡고 누릴 말씀의 제목은 보좌의 능력에 올인하는 오직의 파수꾼입니다. 오늘 예배 중에 전에 없었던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는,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영적 존재라는 말입니다. 인간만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영원한 축복 속에 살도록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전한 축복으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인간이 말씀을 놓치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부터 영적 존재 사단이 인간의 영혼, 마음, 생각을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는 노예, 포로, 속국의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영적인 배경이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바뀐 후부터는 인간에게 운명, 사주, 팔자, 거기에 묶인 저주와 재앙으로 가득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지금까지 대물림되어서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아니라 사단의 나라의 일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러니까 당연히 세상의 삶은 천국이 아닌 지옥처럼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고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알 수도 없는 질병에 시달리게 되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 속에서 최고의 응답을 누리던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말씀을 놓치고 우리 인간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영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영적으로 비어있는 인간의 영혼 속에 사단의 영이 들어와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주인도 아닌데 주인 노릇을 하면서 공중권세 잡은 자의 능력으로 인간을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고 통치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이하 말씀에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지금 숨을 쉬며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반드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만 인생의 모든 문제가 끝나게 된다는 사실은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저희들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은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이미 끝났습니다. 저주와 재앙 속에 빠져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모든 문제는 진짜 다 끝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우리는 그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기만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너무 쉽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저주와 재앙과 운명, 사주, 팔자, 그리고 사단의 모든 일은 끝이 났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보좌의 축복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에 충만하게 임해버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벽하게 준비하신 최고의 축복을 큰 은혜 속에서 오늘 저희들에게 이미 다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최고의 축복을 나의 행복으로 예배와 기도를 통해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죽고 살고 화를 당하거나 복을 받는 생사화복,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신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내 인생을 내 머리로 내가 고민해가며 내가 힘들게 선택하고 고생하면서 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은 방종과 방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 몇 구절을 말씀드립니다. 너희 염려를 주께, 주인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 안전함을 얻느니라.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이름은 나의 삶의 길을 인도하시는 견고한 망대가 되십니다. 지금 정확한 언약만 바르게 붙잡아도 하늘 보좌의 응답과 능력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있어야 평안한 신앙생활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성취의 응답을 받게 된다면 영적 서밋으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좋은 모델이 바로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오직으로 붙잡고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는데 약속하셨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서 능력으로 나타나는 증거를 보게 되고 결국 땅끝까지 증인되는 말씀 성취의 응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나 잡고 싶다고 해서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드는 말씀은 잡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말씀은 우리가 마음대로 잡을 수 있, 잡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오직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면 반드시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을 확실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보좌의 능력을 믿음으로 붙잡고 올인했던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시공간을 초월하는 전무후무한 보좌의 축복이 임해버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언약을 붙잡고 함께 마음을 같이해서 기도에 힘썼는데 정확한 시간 그 어느 날 결국 로마가 복음화되고 세계의 복음이 증거되는 성경적인 전도운동이라는 최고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어졌습니다. 지난 금요일, 토요일에 제이십육 차 세계 산업인 대회가 있었습니다. 복음을 가진 산업인은 성경에 있는 응답을 받아야 되고 초대교회 산업인들처럼 확실한 미션을 붙잡으면 된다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확실한 미션을 잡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보좌의 능력에 올인한 초대교회 산업인들이 오직의 파수꾼이 되었고 성경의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초대교회 산업인들은 어려운 현실과 문제 속에서 축복의 답을 찾고 그 축복의 답을 누렸습니다. 만약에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없기 때문에 영적 문제가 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 속에서 축복의 답을 찾고 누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기 때문에 갈등이 와도 그 속에서 갱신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위기가 와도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기회로 만드는 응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항상 성경의 응답을 누리기 때문에 예배드리는 것이 마음에 설레이고 기다려지게 됩니다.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올인 속에 나만이 할 수 있는 유일성의 응답이 보이게 되고 보좌의 능력을 가진 오직의 산업인으로 전무후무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 속, 로마에 속국되어 있었던 이 시대에는 예수 믿는 자들이 모여 예배드리다가 걸리면 죽을 수도 있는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죽음의 위기와는 상관없이 기쁨으로 모여서 함께 예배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최악의 위기 속에서도 생명을 건 최고의 결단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들은 결국 최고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이 능력을 체험하고 난 그때부터 세계를 바꾸는 응답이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정확하고 확실하게 믿고 누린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을 정확하게 붙잡고 집중으로 누린 이들에게는 성경적인 전도운동이라는 사도행전의 역사 속의 인물들로 하나님이 세워서 사용하셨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하고 전무후무한 축복과 응답을 오늘 저희들에게도 그대로 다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 같이 로마서 십육 장의 일꾼들은 하나같이 칠칠칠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 속으로 들어갔을 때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의 축복이 임하게 되고, 영세전에 감추어뒀다가 이제 나타내신 그 영원한 축복을 이 기도 속에 있는 인물들에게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전도자를 돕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숨은 제자라고 하는 전무후무한 축복의 대열 속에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다른 거 할 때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삶 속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 힘이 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확실하고 분명한 미션을 우리가 가지게 될 때 로마서 십육 장의 일꾼들처럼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의 성경 말씀 그대로의 축복을, 이 말씀의 축복을 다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늘 말씀보다 앞섰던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뀔 때, 내 중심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포럼하는 입으로 바뀔 때, 내 계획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항상 먼저 보는 삶으로 바뀔 때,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으로 삶 시대를 살리는 응답으로 정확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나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이 오게 되고 빛의 경제와 오력이 회복되어서 후대를 살리는 분명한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후대에게 반드시 전달해야 할 복음의 내용을 가지게 되고 후대에게 남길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가 내 플랫폼이 되어버립니다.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파수망대가 되어버리고 절대적인 이정표가 되어서 안테나로 서게 되어집니다. 로마서 십육 장의 일꾼들처럼 내가 생을 걸어도 되는 진짜 가치가 발견되고 거기에 올인하는 최고의 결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상처 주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축복하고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현장과 현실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현장과 현실의 그 속에서 기도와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순례자의 여정을 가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칠칠칠의 기도를 계속 누리게 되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전무후무한 응답이 오게 됩니다. 이 응답과 능력이 나에게 임할 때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증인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다락방의 증인들과 로마서 십육 장의 증인들처럼 보좌의 능력에 올인하시는 오직의 파수꾼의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보좌의 능력이 이십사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유일한 응답을 가지고 모든 것을 살리시는 복음의 경제, 빛의 경제가 회복되어지는 전무후무한 증거를 가진 증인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완전한 기도, 완전한 능력, 빛의 경제가 회복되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에 올인한 오직의 파수꾼에게 전무후무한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